안녕하세요. 오늘의 나를 안아주세요. 이윤정입니다. 자기 돌봄을 위해서 우리가 욕구 만나고 있습니다. NVC 욕구 명상으로 백 일 목표고요. 오늘은 쉰두 번째 날 축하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축하 자주 하시나요? 아니면 축하라는 말 자체가 좀 낯설거나 쑥스러우신가요? 오늘의 나를 안아주세요 책에서는 이백이십팔 쪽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서로의 삶이 연결되기 위해서 욕구 만나보고 있는데요. 어제 여러분들 기여 떠올리면서 하루 지내셨나요? 꼭 무엇을 충족하지 않더라도 그 욕구를 떠올리고 지내는 것과 지내지 않는 것과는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이 욕구 명상을 뭐라 그럴까 원대하게 꿈을 꾸지 마시고 그냥 그 단어에 익숙해지는 것만으로도 삶은 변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축하 만나고 축하에 이어서 애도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축하할까요? 뭐 축하할까요, 여러분들? 오늘 축하할 거 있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먼저 오늘 생일이신 분 있으신가요? 손 들어주세요. 많이 있으시네요. 네, 생일 축하드려요. 또 결혼기념일 혹시 맞이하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처음 만난 날? 아니면 만난 지 백 일? 다양한 기념일을 축하합니다. 또한 우리 욕구명상 쉰두 번째 날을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저처럼 축하할 걸 막 찾아서 축하를 해보세요. 오늘 아침밥을 따뜻하게 먹은 걸 축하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컨디션이 오늘따라 좋아서 그 나의 건강을 축하할 수도 있고요. 또 내 어머니가 병중에 계셨는데 오늘은 또렷한 발음으로 인사를 나눠서 축하할 수도 있고요. 네, 축하할 것들을 찾아봅시다. 축하를 준비할 때 어떤 느낌이 드나요? 여러분들 누군가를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선물도 준비하고 포장지, 리본 준비하면서 어, 그 마음이 있으시죠? 아마 설레이기도 하고 그리고 기쁘기도 하고 실은 축하한다라는 건 함께 기뻐한다는 의미죠. 축하를 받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어색하시나요? 아니면 함께 기쁘신가요? 또는 고마우신가요? 또는 든든한가요? 네, 여러분들 축하를 받을 때도 느낌을 떠올려 보세요.
제 주변에는 이런 분이 계세요. 만나면 오늘 밥은 제가 살 거예요. 아니 왜? 왜 자기가 사야 돼? 축하해 주셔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뭘, 왜, 왜 축하해야 되는데? 복이 터졌거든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세요. <laughs> 그래서 무슨 복이 터졌는데요? 그러면 어머, 주식이 올랐어. 근데 실은 그것이 뭐 큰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이분은 항상 본인이 축하받을 일을 만들고 축하를 하려고 해요. 이런 분 만나면 기분 좋죠. 축하를 하고 났는데 기분이 별로라고요? 이럴 때 있으신가요? 어머, 어떡해요? 이럴 땐 어떡하시죠? 어, 왜 축하를 하고 났는데 기분이 별로일까요? 예를 들어서 아까 밥을 얻어 먹었어. 그런데 나는 저렇게 밥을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찜찜해. 그거 잘 보셔야 되겠죠. 어, 뭐냐면 축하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함께 기뻐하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기분이 찜찜해? 별로야? 뭐, 어, 어떤 애가 좋은 학교 갔다고 그래가지고 어, 밥을 또 나눴는데 집에 와서 막 화가 나 애를 보니까. 그래가지고 아이한테 너는 도대체 뭐 하느냐고 야단치고 있어요. 그러면 아까 축하한 거 아니죠. 축하를 할 때 우리는 마음이 커져가요. 그리고 풍요로워지는 삶을 만나게 되죠. 제가 이렇게 적고 나니까 마치 표 같아요. 축하로 커가는 마음, 풍요로워지는 삶. 포스터 만들어서 전국에 <laughs> 붙일까요? 저는 이런 제안 하고 싶어요. 놓치지 말고 축하해요. 어, 그냥 뭐, 그냥 있는 일이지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스스로, 내 스스로 내 아이 삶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 사소한 일들이어도 축하하면서 우리는 얼마든지 더 기쁘고 행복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내 것을 그렇게 할 수 있으면 다른 사람의 축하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저는, 어, 누군가를 축하해 주는 거 잊지 않고 기억해 주고 이거는 어, 각별한 따뜻함이자 친절함이라고 생각을 해요. 또 사랑이기도 하고요. 관심이기도 하고요. 축하를 하기 전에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갈까요? 진심의 축하가 당신 마음도 녹여줄 거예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 뭐냐면 음, 우리가 축하하고 싶지 않을 때 있죠. 심통 날 때. 어우, 그걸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그때, 아, 내가 심통이 나고 있구나. 비교하고 있구나. 그 심통은 어디서 나요? 비교, 평가에서 나는 거죠. 그걸 좀 알아차리고, 아, 내 마음을 따뜻하게 그 사람과 내가 진심으로 축하할 수 있다면 무엇이 좋을까 좀 떠올리시면서 따뜻하게 마음을 데워나가면, 그리고 또 진심으로 내가 축하할 수 있으면 얼었던 내 마음도 녹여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축하합니다 라고 말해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해주세요, 저랑. 이번에는 내 마음을 축하로 가득 채운 후에 다시 한번 말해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축하하기 전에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보라고 말씀드렸어요. 마음도 따뜻하게 데우고 내 온몸을 축하로 가득 채운 후에 다시 한번 말해봅니다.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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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나 자신을 축하해 주겠습니다. 내 가슴에 손을 얹어도 좋고요. 내 어깨를 토닥토닥 해도 좋고 내 볼을 쓰다듬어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살아서 말하고 움직이는 나를 축하해 주세요. 축하해. 속삭이듯 말해주세요. 축하해. 오늘 하루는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을 전해볼까요? 댓글로 여러분들이 실천한 축하의 말을 남겨주시면 함께 축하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분이 한 분이라도 더 늘어나기를 바라며 와이제이엔브이씨는 인사드리고 내일 다시 행복 한 줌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윤정이었습니다.